최근에 이제 관심 많은 지역이 사실 몇 군데 있잖아요.
음, 예.
뭐 요즘 어디에 관심 있냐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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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첫 번째 서울. 워낙 요즘 서울의 분위기가 좀 좋다 보니까 뭐 능력이 되든 안 되든 서울은 공부를 해도 좋은 지역, 투자를 해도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네, 맞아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음. 또 로망. 음, 음,
로망이죠. 대한민국 지역 중에서는 최고의 상급지이기 때문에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 그리고 이후로는 좀 더 좀 떨어진 지역잖아요.
음, 음,
옛날에는 육, 뭐 오대 광역시, 그 다음에 뭐 특정 뭐 인구 몇만 이상 이런 지역이 딱딱 정해져 있었는데 최근에 뭐 하락장이 좀 계속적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렇죠.
그냥 많이 떨어진 지역, 그리고 뭐 좀 저평가된 지역, 상대적으로 입지가 좋은데 많이 떨어진 지역, 이런 분들이 몇 개 있잖아요.
음, 음, 네.
수도권에서는 뭐 인천 지역이 될 거고, 지방에서는 당연 또 대구가 될 거고, 과거에는 조금 전에는 뭐 세종이었었고, 그죠?
음, 대구. 음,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지역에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데 그 중에서도 지방에서 또 압도적으로 많이 관심을 갖는 대구 분양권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음. 네. 대구 알려주시죠.
네, 사실 분양권 투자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또 투자로서 뭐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시겠지만 분양권의 특징이 뭐겠습니까?
<laughs> 음, 음,
당장 지금 내가 어, 매매 금액이 백 퍼센트 다 안 들어간다는 일부의 계약금이나 혹은 프리미엄 조금 추가해서 어, 매매 금액을 다 쏟지 않아도 어, 소액으로, 그나마 좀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게 분양권 아니겠습니까?
음, 네. 음, 그렇죠.
반대되는 게 약간 조합원 물건인 뭐 재개발, 재건축 이런 거고, 그래서 이제 지금 당장 돈의 흐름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융통이 안 되시는 이런 시기에 분양권 투자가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분양권에 관심을 갖고 또 이런 분양권 시장이 지금도 더 핫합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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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렇죠.
그죠? 또 운 좋게.
음, 네.
그래서 네, 요런 게 아직까지 분양권 투자에 대해서 뭐 메커니즘 이런 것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왜 의외로 많아요.
음, 네. 네. 아, 많더라고요. 예. 음,
그냥 청약, 요즘은 뭐 핫하게 때 뭐 많은 분양을 했기 때문에 청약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많이 아시는 분도 계셨지만은 그걸 전략적으로 투자로도 연결시키기에는 좀 한계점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으셔서 뭐 오늘 저희가 이제 분양권에 대해서 뭐 알려드리고 그러기보다는 그건 초보적인 얘기고 따로 강의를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대구에 그래서 어떤 지역, 그래서 어떤 물건, 어떤 단지, 어떤 분양권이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지 뭐 대략적으로 저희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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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또 어떻게 좀 봐야 되는지 추가해서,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추가적으로 오늘 아침에 또 한번 오전에 체크를 했는데, 어, 인천에 관심 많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인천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데, 인천은, 어, 삼 기 신도시 입주가 있거든요.
음.
인천 계양지구가 삼 기 신도시가 있고, 또 인천에 어떻게 보면 상단이라고 불리는 도시가 부천입니다.
네.
서울에서 부천으로 가고 부천에서 인천으로 가거든요.
음.
그런데 또 부천도 토지 보상이 완료됐어요.
아.
그리고 삼 기 신도시 중에 토지 보상이 가장 먼저 완료된 곳이 계양지구입니다.
음.
<laughs> 그래서 거기는 이십육 년부터 입주 예정이에요.
음.
올 하반기 이제, 어, 분양 예정이고 사전 청약, 예, 있을 예정이라서 아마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까지는 이제 삼 기 신도시가 계속적으로 들어올 거고, 그리고 계양지구는 특히나 분양가를 오억대 이하, 오억대 이렇게 맞추려고 애쓰고 있다, 이런 뉴스를 봤거든요.
네. 사전청약이라서. 네. 네. 음. 음. 네.
음, 이제 아파트 투자 하시는 분들이, 아파트 투자만 하시는 분들이 <laughs> 뭔 단점이 뭐냐면 시야가 굉장히 이렇게 좁습니다.
음.
그래서 요거를 보면서 요 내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이 인천 아파트라는 거는 결국에는 인천이란 도시의 영향을 받고 또 나아가서는 서울, 부천 이런 수도권의 영향을 같이 받게 되죠.
네. 네.
그래 보면 저는 지금은 이제 인천을 지금 가격이 빠졌다고 해서 투자하기보다는 조금은 두고 봐야 된다.
음.
왜냐면 매도 타이밍 때 맞춰서 사전 청약이 들어오고 입주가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은 이제 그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전세 이 년이 아니라 사 년까지도 예상을 해야 되는 시기죠.
음. 네. 그렇죠. 음. 네.
어, 그러면 이십삼 년에 산다 하더라도 이십칠 년에 내가, 어, 이십칠 년까지, 이십삼 년에 사서 이십오 년에 매도를 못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십육 년부터 이제 계양지구 입주가, 어, 예정되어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지, 부동산 지인이나 뭐 아실 이런 데는 아직 입주 물량으로 표시는 되지 않지만, 어, 그리고 커뮤니티 카페라든지 이런 에스엔에스를 봐도 우리 같은 투자자랑은 좀 다르게 실수요자분들은 굉장히 삼기 신도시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음. 네. 음. 그렇겠죠.
왜냐면 위치 좋고 그 싸고, 예, 인프라 좋아질 거고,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은 조금 인천은 좀 위험하지 않을까.
싸고. 음. 음.
어, 차라리 그 계양지구 입주를 보면서 들어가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들고, 그래서 보면 정말 대구밖에 없어요.
음. 네. 아, 그렇죠.
<laughs> 서울 다음 이제 부산, 대구, 인천 이렇게 보는데, 어, 부산은 이제 지금 소폭 이제 반등 움직임이 보이는데 사실 여전히 좀 비싸고, 예, 저는 네, 같은 급지면 대구가 분양가가 육억대라면 부산은 팔억대죠.
음. 네. 그렇죠. 분양가만 봐도 알고 알 것 같아요. 음. 네.
이번에 팔억대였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완판됐어요, 혹시? 대연 삼 구역이.
일단은 이제 청약 경쟁률은 완판.
음.
네.
네. 그러면 다음에 분양하는 것들은 팔억 이하로 안 나오겠죠. 뭐 같은 입지 이상이라면.
어, 그렇죠.
음, 동급지.
같은 그보다 더 좋은 입지가 이제 기다리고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분양가는 어, 훨씬 높아질 거다라는 게 예상이죠.
음. 음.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아무리 뒤져봐도 대구밖에 없다.
음. 네.
아, 그래서 우리 또 대구, 대구를 속속들이, 네, 사랑하는 우리 시드래곤님한테 부탁드려가지고 오늘 이 라이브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사랑하는. <laughs> 네. 네.
음.
일단 뭐 대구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데 간략적으로 대구의 현황에 대해서 좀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어, 저희가 작년 이맘쯤에 좀 한번 이제 좀 강의식으로 저희가 대구 임장 한번 했던 것 같은 기억이 납니다.
음. 음. 어, 대구는 우리가 스터디까지 포함하면 매, 매번 갔어요.
매번 했죠. 네.
네, 석 달 단위로 한 번씩 갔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뭐 유료 강의로 이렇게 했던 거는 올 작년 한 이맘때였으니까 한 이쯤 정도 되겠네요.
음, 음. 네, 예.
실제로 이때 미분양이 한 삼천 세대 정도 되었다는 것을 제가 또 기억하고 그다음에 기록으로 또 남겨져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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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미분양이 얼마냐?
음.
이 많이 넘었습니다.
와, 음, 음,
근데 좀 재밌는 사실은 요 앞전 지금 오월달 이제 통계가 만 이천 세대 정도가 되는데 요게 사월, 삼월 요 한 몇 달 정도만 가면 더 이거보다 더 한 만 오천 세대 요렇게 갔단 말이에요.
음, 네. 음, 맞아요. 음, 음.
근데 지금 이 지표가 왜 좀 유심히 보자냐면 이유는 어, 앞전 몇 달 전 대비 미분양이 좀 줄었습니다.
줄었고 알알들이 특히나 빠지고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분위기 때는 미분양이 많은 곳, 곳에서는 뭐 상품이 좋은 거, 나쁜 거 이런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 이때 내가 좋은 상품을 좀 가져가야겠다라는 음.
음, 음. 네.
목표가 있다면 음. 이때가 기회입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뭐 가격적으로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음. 내가 좀 더 로얄을 가져가야겠다라고 마음먹었으면 이때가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저희가 지-, 임장 갔던 거를 한번 돌이켜보니까 이십삼 년 이월 달, 이십삼 년 사월 달 이렇게도 갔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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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여름에도 갔다 왔거든요.
최근 거는. 예.
네. 그래가지고 대프리카의 엄청난 그 여름의 열기를 또 같이 느끼고 왔었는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미분양이 일부 감소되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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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어떤 단지냐를 이제 뭐 제가 세세히 표현하지 않았지만은 저는 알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게 좋은 단지라고, 그러니까 상품성 좋은 단지에 상품성 좋은 층, 호수 뭐 이런 것들이 팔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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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은 좋은 게 팔렸다.
네.
나쁜 것들은 여전히 이렇게 준공 후 미분양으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좀 남아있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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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거네요. 미분양이 많다고 해서 대구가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다라고는 볼 수 없는 거네요.
네.
좋은 것들은 이미 해소되고 있는 분위기고 안 좋은 것들이 쌓여 있는데 이거를 통틀어서 그냥 미분양 많다.
어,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이걸로 그냥 단순 해석을 해서는 안 되겠다.
그렇죠. 거기서도 조금은 한 번은 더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죠.
이렇게 음. 음.
어차피 누구나 내가 투자든 실거주든 좋은 걸 가져가고 싶은 마음은 백 퍼센트입니다.
음. 음.
그거는 누구나 똑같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다면 이왕이면 내가 투자든 실거주든 좋은 거를 잡아야겠다, 좋은 곳에 나는 살고 싶다, 투자해야겠다 생각한다면 요때 잡았던 게 굉장히 베스트였죠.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미분양이 조금은 감소가 되었다라는 게 이런 신호가 우리가 굉장히 좀 유심히 지켜봐야 될 신호고요. 이제 공급 물량을 보면 올해까지 그리고 내년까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적정 수요 대비 두 배, 세 배까지 올해는요.
음. 와.
세 배가 좀 넘어요.
음. 음.
그래서 올해는 뭐 이 동네, 저 동네, 요 동네, 앞 동네, 뒷 동네, 옆 동네 다 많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십사 년 되면 특정 지역으로 이렇게 좀 좁아지고 그게 이십오 년 되면 더 좁아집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적정 수요까지 오긴 오는데 어, 지금 몇 년도입니까?
음. 음.
거의 이제 공급, 그러니까 수요 대비 공급량이 많은 게 거의 이십 년도부터 누적, 그 전부터 또 누적이 되었던 것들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음. 음. 네. 십구 년 말고는 계속 누적되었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누적되어 온 양이 이십오 년도에 어떻게 시장에서 또 반응을 할지는 솔직히 저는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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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좀 알 수가 없고 수요자들의 마음을 그렇죠.
음. 누구, 누구도 알 수 없죠. 어, 그래서 꾸준히 모니터링하고 임장도 다녀야 되는 거죠.
네, 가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하지만 어, 공급되는 더 이상 악화되는 요인들은 많이 줄어든다.
음. 네.
요걸 체크해 가셔야 됩니다.
저는 이게 엄청 큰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저도 과거에 이제 서울 아파트나, 어, 인천 아파트를 사고 팔고 했거든요.
네.
투자를 했었는데, 어, 수도권은 알 수 없는, 그러니까 예상되는 태풍 리스크가 있어요.
음.
삼기 신도시라는 거.
네.
근데 도, 대구는 이 리스크가 눈에 보이거든요.
네.
이십삼, 이십사 폭탄 물량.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끝나가는 거죠. 일 년이 이제 남은 거죠.
음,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십사 년에 폭탄 맞고 이십오 년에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뭐 몸이 흠뻑 젖는 그런 비는 아니라고 하지만은 가랑비에 비가 젖을 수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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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십오 년도 조금 유의를 하셔라.
음. 음.
그래서 어, 솔직히 여기서 이제 뭔가 약간 결론적인 얘기를 조금 드리자면 우리가 이제 공급 물량만 보면 우리가 흠뻑 젖는 이 폭우 같은 이 폭풍은 사실 이십오 년 이후에야지만 우산이 작은 걸 쓰든 큰 걸 쓰든 우산이 찢어진 걸 쓰든 비를 덜 맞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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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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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리스크를 줄이려면 이십오 년 이후에 있는 입주가 되는 분양권을 보시면 좋다.
음. 네.
이렇게 또 결론을 하나 내릴 수 있고요.
음.
그래서 이십육 년 되면 이렇게 줄어드는데 요거는 사실 호-, 어, 정치적인, 정치적이기보다는 행정적이죠.
음. 네.
우리 이제 홍준표 시장님의, 어, 홍준표 대구시장님의 어떤 정책과도 좀 연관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인허가를 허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에 이제 인허가 물량이 거의 지금 없다고 봐야 됩니다.
대구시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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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실제로 이제 분양 예정, 입, 그러니까 입주 예정, 입주 예정은 현재까지 이십육 년도에 대구는 여섯 개 단지?
음. 음.
요거밖에 안 되거든요.
음. 딱 눈에 보이네요. 뭐 이렇게 되게 작아진다는 게, 예, 보입니다.
네. 네, 작아진다는 게.
음.
그래서 뭐 이제 분양 예정 단지만 합쳐도 그래도 이런 적정 수요 이상급의 공급 물량은 어, 예정되지 않다라는 게 어, 저희들의 어떤 조사 결과나 많은 분들이 또 생각하고 계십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여기서는 나오지 않겠지만 이십칠 년 이후는 인허가를 막아놨기 때문에 이제 다시 공급 부족 시대가 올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막아놨죠. 네, 맞습니다.
네.
그걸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주 잘 짚어주셨네요.
음. 음.
우리가 이제 공급이 어느 정도 적정하게 왔다가 적정하게 빠지고 사실 이런 흐름이어야지만 부동산의 가격이나 이런 것들도 안정되어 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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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한동안 많았다가 한동안 없다가 이러려면 사실은 좀 가격의 왜곡, 불균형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들쑥날쑥. 음, 음. 네.
근데 우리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을 그냥 관망하거나 뭐 좀 좋다 안 좋다 판단하기보다는 이 흐름을 같이 타야 됩니다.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많을 때는 뭐 많은 대로, 또 작을 때는 작은 대로 또 대책, 이런 것들을 오늘 저희가 간접적으로나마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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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게 거래량인데 우리 토-, 토지장님께서 항상 부동산은 거래량이 중요하다, 제일 먼저 우선시해야 된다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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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 제가 또 세 번째 나왔네요.
음.
<laughs> 우연찮게.
네. <laughs> 음.
어, 이 거래량이 재밌는 게 죽을 쓰다가 올해 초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보입니다.
음. 음. 보이죠? 네.
갑작스럽게.
음.
물론 뭐 평균 대비 거래량은 못 미치지만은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것들이 여기에 미분양이 좀 해소된 거, 이런 것들에 바로바로 반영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죠?
그리고 지금 이십삼 년 유월 달인데, 어, 지금 칠월 중순이기 때문에, 어, 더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아직 더 반영이 안 됐죠. 네.
그러면 지금 거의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 거래가 됐거든요.
네.
아마 조금 더 반영되면 더 클 것 같아요.
음. 지금 잘 말씀해 주신 게 진짜 토지장님의 여-, 이런 데 해안이 온 게 제가 지금 칠월 달에 안 보여드렸잖아요.
네. 음. 음. 예.
사실 이게, 어, 부동산 지인이라는 사이트에서 지금 제가 자료를 가져왔는데 칠월 달 사이트에 표시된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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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 칠월 달 아직까지 백 퍼센트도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칠십 퍼센트대가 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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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칠월 달은 현재 모호 중이지만은 그래서 굉장히 퍼센테이지가 많이 올라왔다.
음. 네. 음.
이게 예, 과거에는 이 구간대가 삼십 퍼센트대 구간이었어요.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이하도 있고.
음. 네.
근데 갑자기 칠십 퍼센트대 거래량이 왔다면 우리가 예전에 뭐 세종에 그때 임장 갔을 때 거래량이 많이 올랐을 때가 거의 뭐 백 퍼센트에 육박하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네, 거의 그렇게 따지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평균이거든요.
백이십에서 백사십 퍼센트까지도. 음. 음. 예.
그게 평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현장에서는 뭔가 활성화된 분위기, 뭔가 좀 반전되는 분위기, 이런 걸로 좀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예, 예, 예.
음. 음. 네. 음. 초기 신호라고 보면 돼요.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간단한 지표 세 가지를 가져왔지만은 이게 대구의 현재 모습이다.
음. 네.
이런 것들은 지표만이 숫자만이 느끼는 게 아니고 몸소 체험하시려면 임장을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그렇죠. 부산, 대한민국은 <laughs> 저도 어제 잠깐 친구랑 내 집 마련하는 친구랑 대화를 나눴지만 제가 그 말을 했거든요.
네.
대한민국에는 부동산 전문가가 너무 많다.
음,
<laughs> 너무 많아서 어, 말로써는 다 믿지 말고 네가 필요한 데이터가 어떤 건지 조금 공부하고 그 다음에 그 데이터를 직접 봐야 된다, 눈으로.
그렇죠. 음, 네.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 이랬거든요.
네.
그래서 이 지인 데이터를 보니까 확실히 조금 더 신뢰가 가네요.
음. 네, 우리가 지표 세 개만 봤지만은 여기서도 많은 걸 나타낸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음. 어, 그럼요.
네.
어, 여기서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네.
음.
여기서 뭔가 확신, 그리고 뭔가 좀 경험적인 이런 것도 얻으려면 임장을 가셔야 되고, 그 임장이 개인적으로 좀 부담스럽거나 좀 그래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저희처럼 이제 캠프 부동산 스쿨처럼 이제 임장을 같이 함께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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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기억나는 게 이십삼 년 이월 달에 청라 힐스 자이를 봤었거든요.
네. 네.
이게 오억대였어요.
네.
오억대 물건이 있었거든요. 이게 입주가 끝나고 나니까 거의 육억에서 칠억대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사월 달에 갔을 때 저희가 비 맞으면서 임장을 갔죠.
그렇죠. 네.
이 영상들이 곧 우리 캠퍼스 영상에 또 조금씩 잘라서 올라갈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때 디오엘러가 오억 이천까지 있었거든요.
네.
더샵 디오엘러가.
네.
근데 지금 육억대.
네.
몇 퍼센테이지도 지금 벌써 맞죠?
맞습니다. 네.
계약금 우리가 걸었던 만큼은 올라와 버린 거죠.
네. 네.
음.
사실 입지는 어차피 우리가 미래, 현재, 과거 할 거 없이 지금 이건 분할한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뭐 이게 입지를 옮길 수가 없잖아요.
음.
입지가 고정돼 있고, 그런 문제는 뭐냐? 그러면 가격입니다.
음.
그죠?
음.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을 내가 얼마만큼 싸게 사냐, 그리고 어떤 로얄이냐, 어떤 상품이냐, 그러니까 뭐 중층, 고층, 저층 뭐 여러 가지 상품이 있는데 어떤 좋은 상품을 사느냐, 이 두 가지만 생각하면 되잖아요.
음. 네. 음. 네.
그러려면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만족시키는 그런 투자 포인트, 매수 포인트가 있었단 말이에요.
음. 네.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음. 그런 게 나타났지만은 어쨌든 그런 포인트들은 음.
음.
우리가 볼 때 약간 서서히 조금씩은 지나가고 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몸소 실천된, 경험한 그런 어, 분위기였잖아요.
네. 음.
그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도 어, 다음 주 수요일쯤에 저희가 실전 투자 임장을 저희가 잡은 것도 뭐 그런 이유입니다.
음. 네. 이거는 완전 이제 말 그대로 떠먹, 떠먹여주는 임장.
네.
네, 완전 실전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떠먹, 떠먹여주는 임장인데, 어, 한 두 분은 서울에서 내려오시거든요.
네. 네. 음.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신청을 하셔서 내려오시는데, 사실 살 거는 이번에 사시, 살 게 아니라 한 가을쯤에 살 거래요.
네.
어, 근데 지금 봐놔야 그 가을쯤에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개별적으로 임장을 가려고 하면 오늘 이제 우리 씨디님 자료를 보면 깜짝 놀라실 건데, 대구를 전반적으로 다 뒤지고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이미 머릿속에 과거 강의에서도 있었는데 한 번 더 체크하고 있, 있는데, 어, 내가 임장을 가려고 하면 대구를 전반적으로 다 손에 넣으려면 저는 최소 다섯 번에서 일곱 번 임장을 가야 된다고 보거든요.
음. 네. 네. 음.
손품을 충분히 팔아서.
맞습니다.
네, 손품 안 팔고 그냥 임장 가면 한 오십 번은 가야 될 것 같고, 손품, 손품 팔고 간다면 최소 다섯 번에서 열 번 이렇게는 가야 되는데, 하루에 임장 가면 우리가 최소 십만 원은 나가잖아요, 경비가.
네. 그렇죠.
그러면 이게 훨씬 이득인 거죠.
맞습니다.
어, 다섯 번 임장치가 한 방에 나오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결론이 뭐 우리가 좀 약간 이거 좀 빠지는 얘기지만은 하, 그렇게 한들 사지도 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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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지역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 뿐이지.
그렇죠.
그러면 또 투자하러 다니려면 또 물건 뒤지러 또 다니고, 어, 저도 과거에 이제 서울 수도권을 많이 다녀본 사람으로서 그 경비만 해도 하루 개인 혼자 움직이더라도 이십만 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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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음. 네.
그것 네.
경비 이십, 시간 빼야 되고. <laughs> 그리고 질문 잘못하면 대접 못 받고 쫓겨나고.
네.
<laughs> 네.
네.
엉뚱한 물건 보여주고.
네. 그렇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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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경험이 많은 저로서는 이런 차라리 내가 공부는 개인적으로 좀 하고 실전 임장 때나 이런 것들은 진짜 필히 나도 돈을 주고라도 어, 그런 게 있으면 내, 내가 만약 불인일 때 그랬으면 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저도. <laughs> 네. 음, 음. 아, 저는 나름 그래도 고수라고 <laughs> 좀 부끄럽지만 저는 제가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저는 신청할 것 같아요.
네. 네.
내가 안 가도 되니까.
네.
아끼는 시간이 얼마예요?
물론 온라인을 보시는 분, 오프라인 참여하시는 분, 어쨌든 이래나 저래나 내가 뭔가 하나의 인사이트, 그 지역의 이해, 그리고 그 좋은 물건 하나 얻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부단히 한 번으로 안 되고 두 번, 세 번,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고 더 좋은 이해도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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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네.
근데 그거를 줄여줄 수 있다면 나의 시간과 나의 어, 비용, 뭐 기회비용 뭐 여러 가지들이 절약된다라는 거 몸소 느껴보신 분은 확실히 이해될 겁니다.
음. 비용, 기회비용, 음, 음, 음. 네.
자, 그렇고 이제, 어, 자세한
어, 우리 잠깐 질문이 들어왔는데, 어, 온라인 임장 없나요?
네,
해서 온라인 임장도 저희가 같이 진행됩니다.
같이 잘합니다.
어, 실전 투자는 어떠냐면 내가 이거 보는 순간에 어, 괜찮다고 느끼는 게 날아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라이브 방송으로 같이 진행이 돼요. 실전 투자는.
네, 그래서 캠프의 가장 큰 장점이 온라인, 오프라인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그 방송국이죠, 이거는.
음, 음, 네, 네,
네, 라이브 방송국입니다.
네.
네, 그걸 갈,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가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으로 뭔가 유료 강의를, 어, 같이 참여하고 싶다.
음, 음, 그렇죠.
가능합니다. 네.
서영님 반갑습니다. 장미아님 반갑습니다.
네.
작년엔가 재작년에 우리 만원의 임장, 어, 너무 좋았대요. 네, 저희가 이제 투자가 아니라 공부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런 만원의 임장 뭐 이렇게 하죠.
네. 음. 네. 하죠.
네, 그리고 이제 투자까지 염두해야 되고 조금 더 단지를 세밀하게 분석해서, 어, 다섯 개 전후 이렇게 들어갈 때는 저희가 이제 실전 투자용 임장이라서 단가는 조금 올라갑니다.
음. 네. 네.
그래도 훨씬 저는 항상 측정할 때 그랬죠. 어, 수강생분이 얻을 수 있는 가치의 십분의 일 이하, 어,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오십만 원이잖아요.
네.
근데 다른 데는 최소 이 정도 퀄리티면 삼백만 원 이상 받을 거예요.
음, 뭐, 그, 저는 이제 그런 거에 비교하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최소 이제 세 번 정도를 간다 생각하고 이거를 한 방에 어느 정도 그 세 번 갔을 때의 효과를 볼 수 있느냐, 없느냐.
네. 음, 음. 그럼요. 음, 음, 그럼요. 음.
저는 이런 걸 따졌어요. 항상 그 강의를 들을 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따지면 한 번, 제가 아까 한 번 갈 때마다 시-, 최소 이십만 원 이렇게 든댔잖아요.
음. 네.
그럼 세 번에 가면 육십만 원입니다. 뭐 그건 이제 개인적으로 판단하셔가지고 충분히 결정을 하시면 되겠고, 어, 후반부에 또 자세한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음, 네. 음, 음. 네. 우리 더보기 설명글 클릭하시면 임장 신청 링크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요거 마지막 멘트인데 지금 끝나나요?
어, 또, 아니, 또 해야죠.
<laughs> 네.
<laughs> 네.